안녕하세요, 환상과.
누굴까요?
<laughs>
네.
네, 오늘은 아이스크가 마피아 사십일을 해볼까요?
아이스크림.
방부터 찾죠?
네. 어, 중, 근데 중,
네, 초보 풀방 백칠십육 번. 빨리, 빨리, 빨리.
어디요, 어디요?
백칠십육 번 초보 풀방. 빨리, 빨리, 빨리.
백칠십육.
두 명, 두 명, 아, 한 명, 한 명.
찾아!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 의사가 많이 바뀌었네요.
네. 의사가 그림이 바뀌었죠.
의사만 바뀌었나요? 다 바뀌었네.
네? 네. 의사만 바뀌었어요.
아, 그래요? 어, 그리고 중간에 뭐 껌냥님이 들어올 수도 있다고 뭐 하시던데, 한번. 마피아는 아니기.
아닌데.
사탐과 경조. 아. <clears throat>
음. 영매가 나네.
마피아고는, 어, 환상님이고, 저는, 뭐지? 여기, 여기, 이겁니다.
네, 제가 마피아군이고, 빠가님이, 네, 지금 아이스크림,
발음 제대로 아이스클 해보세요. 아이스클.
아이스크림입니다.
그래.
저도 왔습니다.
네, 아이스크림이 아닙니다.
네.
네, 검은 양님이 같이 하시겠다는데, 난 투표를 하죠.
나는, 저는 확실하지 않으니까 저는 여기서 투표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누가 계속 왔다 갔다 하네.
어, 경,
경찰 누구였죠? 아, 저 있네. 저 맞지? 아, 못 믿겠다. 아이, 그래도 속는 셈 치고. 내가 영매. 노아 영마비네. 노아 영마비란데. 어? 뭐야?
이겼어. 난 마비였지. 훗.
야, 와, 진짜.
훗. 역시 아이스크림은 저한테 안 되는 것 같네.
아니,
저의
아니, 다른 경찰하고, 경찰하고, 이런 영매 같은 중요한 직업이 안 해줄까? 저는 뭐 어쩔 수 없죠.
훗.
아유, 어, 전 이 직업입니다.
네, 전 이 직업
안녕하세요.
공개할까요?
어, 뭐야. 암호 마피아.
네, 보자.
아, 맞다. 연인은 암호를 정해야죠. 영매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암호가 필요하죠.
음. 연인인가요?
아니요. 어.
연인인데 <laughs> 날 속이려고 한 거예요.
소리 때문에 어쩔 수 없어. 근데 연인 바 가서, 오!
어, 경크
나 살았네. 저 연인 인증, 인증 됐죠.
칠핑, 칠핑마비라고 하네요. 노아요.
쇼핑맙. 노아영? 또 노아영?
또?
예. 또?
뭔가 좀 안 믿어지는데.
또?
뭔가 좀 안 믿어지는데.
또 맙? 경크? 치.
저는 일단 노아요.
그럼 경, 경크를 믿, 아, 경찰 믿어봅시다.
네.
노아영으로 다시 가죠.
네.
전 노아영 갈게요. 알아서.
음.
환상님은. 노아영.
노아영.
아이고, 이제 경찰까지 못 믿어서 건, 어? 잠깐만. 삼 대 일, 삼 대 일, 삼 대 일.
오케이, 노아영. 삼 대 일이다, 노아영이다.
사 대 일, 사 대 일.
나이스, 노아영.
강단비, 아, 중태다. 오 대 일, 오 대 일.
노아영. 오케이, 노아영이다.
근데 중태, 강단미.
영매라는데. 절 믿어야 하나 말아요. 노아영님 수상한데.
이거 방송 중이라고 알려야 하지 않을까요? 사람들이.
그냥 해요.
또, 방송 보고 또 뭐, 왜 찍냐면서.
플레이어츠.
아유,
찬성. 찬성자. 똑같죠 뭐.
중태, 오소.
네, 보자.
뭐 두 명밖에 없는데 뭐 개 많아.
제거할사. 당신, 마비지.
아니야, 나 연인이라고 했잖아.
아, 밝혀졌구나.
<laughs> 어.
너, 내가 누군지 알아? 난 바로 아닌데.
마피아. 자, 욕설은, 네, 욕설들이 많아서 마피아들은. 그래서.
야뿅 헛.
마피아 의리가.
음.
마피아 곤도 있고, 마피아 의리도 있고. 이응, 이응. 누구? 누구? 사픽?
나 아닌데? 나 아닌데?
마피아곤? 일단 저분이 경찰인 것 같, 건다림?
응, 응. 나 건달인데?
에이, 저거, 저거. 나 존나 잘하는 듯.
어.
노노.
차.
자뻑 전에. 아, 자뻑 심하시네요. 욕하면 안 돼.
어, 날 찍었어. 날 찍었어. 날 찍어버렸어. 아, 날 찍어버렸다.
에헤. 뭐지? 헤헤.
진짜.
반대 건달. 반대? 반대? 어, 반대?
아, 제발.
찬성이 아니라 반대.
제발. 진짜 반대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보세요. 진짜 건달인데.
아, 이거 또.
아.
아, 저는 믿도록 하죠. 믿도록 하죠.
반대해주세요, 반대.
믿도록 하죠. 반대.
반대해. 오, 안 죽었다.
제가 반대를 안 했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저 라베, 잠만, 여기서 라베가 구, 거짓말이면, 을픽이 거짓말이면,
끝나는 거죠, 그냥 끝나죠. 근데 거짓말입니다.
아,
제가 건달인데.
나는 일단 무직이죠, 저는.
네.
<laughs> 무직됐어요. 심심해요. 투표밖에 못하죠. 아이고,
이겼다? 내가 또 마비였지. <laughs> 네, 여러분, 제가 마비였어요.
이제 나 환상 못 믿겠다, 진짜.
제가 이겼어요, 또. 아,
라베 경찰, 마피아 의리아사, 영매, 바나나 누나 스파이. 접선했어요?
네. 방금 전에 했어요. 그래서 좀 이겼다고 생각하고 아무도 힐해줄 생각이 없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주려.
오케이. 오시아 시작부터 오렌지 땅콩님 나갔어. 스파이야 지민이야.
어, 마비인가 보다.
스파니, 아니 스파이야 지민이야.
둘 다 아닌데요?
그래. 나 마마 아니다. 나 경찰이다, 경찰. 진짜 저 경찰입니다.
진짜요? 음.
아, 나 경임. 의사, 구, 나 경임.
음.
마피아하고 노마. 의사 왜 나와?
의사 왜 나오냐?
그러니까
자,
자살각.
음, 마피아군 노맙. 나이스. 아, 노맙. 네, 전 노맙이죠. 전 이 직업이기 때문에.
네, 노맙이라고 있어요. 노맙.
네, 맞네.
스파이나 시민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네, 제 핸드폰이 너무 뜨겁네요, 지금.
오, 의사 개, 아, 또 진심 걸렸는데. 의사 칭찬 중.
이 두 개가 노맙이고, 이 한 명이.
잠깐만, 나 의사라고 한 사람 누구야? 뭔가 노린 것 같은데. 일단 제가 마피아 의리아사를 제가 한번 조사해볼게요. 무투, 무투. 무투 가족. 난 의사 못하는데.
훈! 내가 바로.
오, 이 사람도 마피아 아니야. 이 사람 의사네. 그러면
이 사람 의사면, 누가 의사라고요?
마피아 의리아사가 아까 의사라고 해서 제가 수상해서 그래도 조사를 해봤는데 마,
한 이 셋 중에 한 명이겠네요. 저는 아니기 때문에.
어, 마피아가 아니라고 하니까
저도 왔어요. 안녕하세요.
한 명.
의사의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안녕하세요.
어?
저 껌냥이에요. 껌냥.
뭐야?
안 돼! 내가 대신 죽었어.
바나나 누나.
저 사람을 살리고.
어, 연인? 바나나 누나.
껌냥입니다.
그러면
내가 저 사람을 살리고 대신 죽었어.
껌냥입니다.
내가 좀 착해서.
마피아 의리 노마.
껌냥입니다.
우하, 나까지 특끝이다. 잠깐만, 이거 마피아가 뭔가 조용한 사람일 수도 있으니까 조용한 사람을 한번 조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죽었네요. 죽었으니까 게임에 대한 정보는 말을 안 하기로 했어요.
남주혁. 남주혁.
식스. 오호.
야, 나 이 사람이니까 일단 전 수.
빠가를 죽여라. 빠가 죽여. 전뭐 연예인 거 밝혀졌죠?
오, nice, nice. Nice. Good, good.
근데 여기서 반전에 반전을 더하면 아이스크림이 마블 수도 있는 거죠.
아닙니다. 저는 경찰이죠.
볼까요?
경찰 한 명도 안 나왔잖아요.
진짜 영매 없는 것 같으니까 공개할래요?
어, 난 찬성을 누르고.
난 왜 투표가 되지?
저는 이 직업이죠. 아, 피아노님 살아 계시네.
네? 뭐가요? 아, 아! 저 사람이 날 살리고 죽은 거구나.
오! 경쾌 떴다. 대박.
저 사람이 날 살리고 죽은 거였구나. 아, 내가 쟤를 살리고 죽은 건 줄 알았는데.
그러면 아이스크림 지금 옆에 지금 계시기 때문에.
네, 전 안 죽었습니다. 좋네요.
아, 뭐야, 나 강퇴당했어.
네, 다시 들어오시죠. 네, 사람 많.
아이씨. 다시 어디 어디 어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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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시간 다 됐어.
네? 네?
저 녹화 시간이 다 됐습니다.
네, 그럼 저 혼자 이제 방송을 찍도록 하죠.
구외발 두 아홉 둘 사이.
네네.
네, 제가 경찰이죠?
자, 이제 여기서 저는 일단은 아이스 아이스크림이 아니고 환상님하고
이거 교체하면 되라. 이거 따로.
네?
방송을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